이찬원, 유명한 가수, 주말에는 일정이 없어 고향인 사천으로 차를 타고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이찬원의 어머니께서 그가 평소처럼 집에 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려주셨다. 이로 인해 그의 가족과 매니저는 그를 찾을 수 없어 걱정하게 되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온 이찬원은 사천에 있는 고아원의 현재 상황에 대해 어머니와 마음을 나누었다. 그는 고아원 이사장으로부터 25일에 예정된 재회 행사에 대해 알게 되었지만 몇몇 교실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우려로 인해 아이들의 안녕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이찬원의 동정심은 즉각적으로 작동했다. 그는 사천으로 돌아가 상황을 살피고 유아원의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을 제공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배려심은 그의 예술적인 경력을 넘어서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었다. 이찬원은 고아원의 아이들이 밝고 희망찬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위해 최선을 다하였다. 그는 교실을 개조하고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추가 자금을 투자하기로 결정하여 아이들에게 더 좋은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더 나은 기회를 도와주었다. 이 무상의 관용은 아이들과 지역 사회로부터 희망과 감사를 가져왔다. 이찬원의 행동의 영향력은 누구에게도 눈치채지 못할 수 없었다. 그는 지역 사회 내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감사를 받았다. 고아원 아이들을 위한 교육적 환경 개선을 위해 시간과 자원을 헌신한 그의 헌신은 그의 관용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자선 활동에 참여하도록 영감을 주었다. 교실 개조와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찬원은 의미 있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위한 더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다. 그의 행동은 무대 위의 스타로서의 명성을 초월하여 그는 큰 마음과 사회적 책임을 가진 인간으로 입증되었다. 이찬원의 동정심과 헌신은 사회적 관심과 연대의 메시지를 전파하여 많은 사람들이 자선활동에 참여하고 도움의 손길을 뻗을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했다. 그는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재능 있는 개인들을 위한 모범적인 인물이 되었다. 이찬원의 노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사천유아원의 아이들의 삶에 지속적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는 예술과 자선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였으며 자신의 재능과 자원을 활용하여 사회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힘을 보여주었다.